하루 천이백 칼로리로 십이 킬로그램 감량한 육십 대 환자분이 계세요. 근데 이분이 드신 건 치킨에 피자에 햄버거였다는 거 믿으시겠어요? 네, 맞습니다. 저도 처음엔 믿을 수 없었거든요. 삼십 년간 가정의학과 전문의로 일하면서 수많은 다이어트 환자들을 봤지만 이렇게 놀라운 케이스는 처음이었습니다. 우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더욱 유용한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시고 무병장수 만수무강하세요. 오늘은 제가 직접 개발한 뱃살 제로 식단표와 간단한 레시피를 공개합니다. 이 식단의 핵심 비밀까지 모두 알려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세요. 먼저 그 육십 대 환자분 이야기부터 해드릴게요. 이분이 삼 개월 만에 십이 킬로그램을 뺀 비밀은 바로 음식의 순서와 조합이었습니다. 같은 음식을 먹어도 어떤 순서로 먹느냐에 따라 살이 찔 수도 빠질 수도 있거든요. 예를 들어 치킨을 드실 때요. 보통은 치킨부터 드시죠? 이렇게 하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갑니다. 하지만 이분은 샐러드를 먼저 드시고 치킨을 나중에 드셨어요. 그랬더니 같은 치킨을 먹어도 혈당 상승이 절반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이게 바로 음식 순서의 마법입니다. 마치 불에 기름을 붓는 것과 물을 먼저 뿌리고 기름을 붓는 것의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도 이런 경험 있으시죠? 다이어트 식단표 보면 너무 복잡하고 어려워서 포기하게 되는 경험 말입니다. 닭가슴살 백오십 그램에 브로콜리 이백 그램에 현미밥 백 그램. 이런 식으로 나와 있으면 요리하기도 힘들고 맛도 없죠. 제가 오늘 알려드릴 식단은 다릅니다. 여러분이 좋아하는 음식을 포기하지 않으면서도 살이 빠지는 마법 같은 방법입니다. 잠시 후에 이 비밀의 핵심 원리를 공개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우선 아침 식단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침에 뭘 드세요? 빵, 시리얼, 바나나? 이 모든 게 뱃살을 만드는 음식들입니다. 아침에 이런 걸 드시면 하루 종일 혈당이 롤러코스터를 타게 됩니다. 아침 식단의 황금 조합은 이겁니다. 단백질 사십 퍼센트, 좋은 지방 삼십 퍼센트, 식이섬유 삼십 퍼센트입니다. 이걸 쉽게 만드는 방법이 있어요. 계란 스크램블에 아보카도를 곁들이고 방울토마토 몇 개를 드시면 됩니다.
계란은 완전 단백질이고 아보카도는 좋은 지방, 토마토는 식이섬유와 라이코펜이 풍부하죠. 이 조합 하나만으로도 점심때까지 배고픔 없이 버틸 수 있습니다. 만드는 방법도 간단해요. 팬에 올리브오일 한 티스푼 두르고 계란 두 개를 스크램블해 주세요. 소금 후추로 간하고 아보카도 반 개를 썰어서 곁들이면 끝입니다. 오 분이면 완성되는 완벽한 다이어트 아침 식사예요. 그런데 계란 못 드시는 분들도 계시죠? 그런 분들은 그릭 요거트에 견과류와 베리류를 넣어 드세요. 그릭 요거트는 일반 요거트보다 단백질이 이 배 많고 설탕도 적게 들어있어요. 여기에 호두나 아몬드를 한 줌, 블루베리나 딸기를 넣으면 똑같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점심 식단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점심엔 뭘 드세요? 백반? 덮밥? 국수? 이런 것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모두 탄수화물이 주인공입니다. 이렇게 드시면 오후에 졸리고 세 시쯤 되면 또 배가 고파져요. 점심의 황금 룰은 이겁니다. 채소를 먼저 드시고 단백질을 드시고 탄수화물을 마지막에 드시는 겁니다. 이걸 삼 이 일 법칙이라고 부르는데 채소 삼, 단백질 이, 탄수화물 일의 비율로 드시라는 뜻입니다. 구체적인 메뉴를 알려드릴게요. 쌈채소에 수육을 싸서 드시되 밥은 평소에 절반만 드세요. 그리고 된장찌개나 미역국을 함께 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드시면 같은 칼로리를 섭취해도 혈당이 안정되고 포만감이 오래 갑니다. 직장인 분들은 도시락을 싸기 힘드시죠? 그럼 이렇게 해보세요. 편의점에서 샐러드 하나와 삶은 계란 두 개, 그리고 작은 주먹밥 하나를 사세요. 샐러드부터 드시고 계란을 드시고 주먹밥을 마지막에 드시면 됩니다. 외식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삼겹살집에 가면 상추쌈부터 드시고 고기를 드시고 밥은 조금만 드세요. 치킨집에 가면 치킨보다 샐러드를 먼저 드시고요. 이 순서만 바꿔도 살찌는 속도가 확실히 달라집니다. 그런데 정말 신기한 건 이렇게 드시면 단 음식에 대한 욕구가 줄어든다는 거예요. 혈당이 안정되니까 몸에서 단 걸 찾지 않게 되거든요. 마치 갈증이 나지 않으면 물을 찾지 않는 것처럼요. 저녁 식단은 더 간단합니다. 저녁엔 탄수화물을 최대한 줄이세요. 대신 단백질과 채소 위주로 드시면 됩니다. 생선구이에 나물 반찬 몇 가지면 충분해요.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 더 알려드릴 거. 저녁 여덟 시 이후엔 물 외에는 아무것도 드시지 마세요. 우리 몸의 대사가 밤에는 느려지기 때문에 늦게 먹은 음식들은 대부분 지방으로 저장됩니다.
그럼 간식은 뭘 드셔야 할까요? 오후 세 시쯤 되면 출출하시죠? 이때 과자나 빵을 드시면 안 됩니다. 대신 견과류 한 줌이나 사과 반 개를 드세요. 견과류의 좋은 지방이 포만감을 주고 사과의 식이섬유가 혈당을 안정시켜 줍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하나 더 있어요. 바로 물 마시는 법입니다. 하루에 물을 얼마나 드세요? 커피나 차 말고 순수한 물 말이에요. 대부분 하루에 오백 밀리리터도 안 마십니다. 물이 부족하면 우리 몸의 지방 분해가 제대로 안 됩니다. 마치 세탁기에 물이 부족하면 빨래가 깨끗하게 안 되는 것처럼요. 하루에 최소 일 점 오 리터, 가능하면 이 리터는 드셔야 합니다. 물 마시는 타이밍도 중요해요. 식사 삼십 분 전에 한 컵, 식사 후 한 시간 뒤에 한 컵씩 드세요. 식사 중에 물을 많이 마시면 소화액이 희석돼서 소화가 안 됩니다. 이제 실제 레시피를 알려드릴게요. 제가 환자분들께 가장 많이 추천하는 뱃살 태우는 수프입니다. 양배추 반통, 양파 한 개, 토마토 두 개, 샐러리 두 개를 썰어서 물에 끓이면 됩니다. 여기에 소금, 후추만 넣으면 끝이에요. 이 수프의 마법은 음의 칼로리에 있습니다. 이 수프를 소화하는 데 드는 칼로리가 수프 자체의 칼로리보다 많아요. 먹을수록 칼로리를 태우는 신기한 음식입니다. 또 하나 추천하는 건 두부 스테이크예요. 두부 한 모를 일 센티미터 두께로 썰어서 팬에 구우세요. 올리브 오일에 마늘을 볶아서 소스를 만들고 구운 두부에 부어주면 됩니다. 단백질도 풍부하고 포만감도 좋아서 저녁 식사로 완벽합니다. 닭가슴살이 퍽퍽해서 싫다는 분들 많으시죠? 이렇게 해보세요. 닭가슴살을 우유에 삼십 분 담갔다가 요리하세요. 우유의 단백질이 닭가슴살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요거트에 허브를 넣고 소스를 만들어서 찍어 드시면 정말 맛있어요. 생선 요리도 간단하게 만들 수 있어요. 연어나 고등어를 호일에 싸서 오븐에 굽기만 하면 됩니다. 레몬 슬라이스와 로즈마리를 함께 넣으면 비린내도 없어지고 향도 좋아져요. 채소를 맛있게 먹는 방법도 있어요. 브로콜리나 컬리플라워를 올리브오일에 볶다가 마지막에 마늘과 치즈 가루를 살짝 뿌려보세요. 아이들도 좋아할 만큼 맛있어집니다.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원리 하나를 말씀드릴게요. 바로 혈당 지수입니다. 같은 탄수화물이라도 혈당을 얼마나 빠르게 올리느냐에 따라 살이 찔 수도 빠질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감자와 고구마는 둘 다 탄수화물이지만 고구마가 혈당을 더 천천히 올립니다.
그러니까 감자 대신 고구마를 드세요. 흰쌀 대신 현미나 귀리를 드시고요. 과일도 마찬가지예요. 수박이나 파인애플보다는 사과나 배를 드세요. 베리류는 더욱 좋고요. 같은 단맛이라도 혈당에 미치는 영향이 완전히 다릅니다. 조리법도 중요해요. 같은 음식이라도 어떻게 요리하느냐에 따라 혈당 지수가 달라집니다. 삶거나 찌는 것보다 굽거나 볶는 게 혈당을 더 천천히 올려줘요. 여기서 또 하나 알려드릴 비밀이 있어요. 바로 식초의 마법입니다. 식사 전에 사과 식초를 물에 타서 마시면 혈당 상승을 삼십 퍼센트 정도 줄일 수 있어요. 마치 혈당의 브레이크 역할을 하는 거죠. 식초가 싫으시면 레몬물도 좋아요. 레몬의 구연산이 비슷한 효과를 냅니다. 식사 전에 한 잔씩 드시면 같은 음식을 먹어도 살찌는 속도가 달라져요. 발효 음식도 꼭 드세요. 김치나 된장 같은 전통 발효 음식들이 장내 환경을 개선해서 다이어트에 큰 도움이 됩니다. 요거트나 케피어 같은 서구 발효 음식도 좋고요. 운동과 식단을 병행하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식사 후 십 분만 걸어도 혈당 상승을 막을 수 있어요. 멀리 갈 필요 없이 집 주변만 한 바퀴 돌아도 충분합니다. 근력 운동도 중요해요. 근육이 늘어나면 가만히 있어도 칼로리를 더 많이 태웁니다. 마치 배기량이 큰 자동차가 연료를 더 많이 쓰는 것처럼요. 스쿼트나 푸시업 같은 기본 운동만 해도 충분합니다. 하루에 십 분씩만 투자하세요. 삼 개월 후에는 완전히 다른 몸이 되어 있을 겁니다. 수면도 다이어트에 정말 중요해요. 잠이 부족하면 식욕을 조절하는 호르몬이 망가집니다. 배고픔을 참기 힘들어지고 단 음식을 더 많이 찾게 돼요. 하루에 최소 일곱 시간은 주무세요. 스트레스 관리도 필요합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분비되는데 이게 뱃살을 만드는 주범이에요. 명상이나 요가, 산책 같은 방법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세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팁을 알려드릴게요. 바로 팔십 퍼센트 법칙입니다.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팔십 퍼센트만 지켜도 충분히 효과를 볼 수 있어요. 너무 스트레스 받으면서 하면 오히려 역효과가 납니다. 가끔은 치팅 데이도 필요해요. 한 주에 한 번 정도는 좋아하는 음식을 드세요. 이렇게 하면 스트레스도 해소되고 대사도 다시 활발해집니다. 여러분, 다이어트는 단거리 경주가 아닙니다. 마라톤이에요. 천천히 꾸준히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하루 이틀 못 지켜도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이 식단을 따라 하시면 삼 개월 안에 팔에서 십이 킬로그램은 충분히 감량할 수 있습니다.
더 중요한 건 요요 없이 평생 유지할 수 있다는 거예요. 삼십 년간 환자분들을 봐온 경험으로 말씀드리는데 이 방법이 가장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무리한 다이어트로 건강을 해치지 마시고 이렇게 건강하게 살을 빼세요. 지금까지 뱃살 제로 식단표와 레시피였습니다. 여러분도 이 방법으로 건강하고 아름다운 몸을 만드시길 바랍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다이어트 경험을 공유해 주세요. 함께 응원하고 격려해 드리겠습니다.